밤샌 기념 미역국 먹방. 지금은 다섯 시 반. 윤인의 아버지께서 태워주신다고 하셔서 김윤인의 집에 가는 중입니다. 수원역 친구 기다리는 중. 마스크 자랑해봐.
그래.
이거 맞냐고.
야, 임션 안 나오는데?
나와 인션. <laughs> 이렇게 몰아가죠.
김주열. 영상 녹화 누르고 있어?
어, 녹화해주고 있어.
아, <laughs> 니 뺏겼다 이제.
짜증나.
아, 이 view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쪽이요?
아, 저기네.
아, 아 여기는 해운대, 여긴 광안리.
나 나와? 아, 잘못 걸렸다. 아.
아, 좀 비켜봐.
김주열, 넌 또 좋아하지 말라고 짜증나게 해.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왜?
윤다희한테 보내줄게.
아, 오케이.
<laughs>
김승.
음,
내가 만든 나뭇잎.
아, 김주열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진짜 구려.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길?
해운대.
아. 둘이 브이앱. <laughs> 잘한다. 김서연. <laughs> 유살게야. 사랑해. 브이브이. 원이. <laughs> 티키타.
Yes.
봐봐. 우리 나온 것도 보여줘.
일단 한번 자랑해주세요. 잘 보이냐?
안 보이죠?
안 보인다.
안 보여.
나. <laughs> 그거야.
액션!
셋. 아, 동시에 맞.
쟤네가 기러기라고 갈매기라고?
갈매기.
갈매기.
기러기는 철새고. 기러기 아빠 모름?
아니, 처음부터 찍을게.
영상으로. 해운대. 야, 진짜 너네가 그런 눈으로 쳐다보는 것도 힘들다.
안녕하세요, 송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숭티비 <laughs> 숭입니다.
유.
김숭.
숨기기.
<laughs> 김숭숭.
숭다닥, 숭다닥.
숭다다.
그래서 쟤네 갈매기라고 기러기라고.
갈매기.
야, 모래 또 온다.
여기 무슨 여기 무슨 여기 마주송. 어딨어? 헬리콥터 보이지도 않아.
딴 데 보는 것처럼 나와서 친구들한테 바보 소리 들어.
<laughs>
그리고 참고하셔가지고 자기들끼리 찍고 싶은 대로.
어. 야, 이거 약간 다정하다.
어.
그 맨 밑에 거, 맨 밑에.
아, 너무 다정해서 그니까.
어, 그거, 그거, 그거.
야, 쟤 우린 그 맨 밑에가 낫다.
그리고 이제 테니까 재밌게 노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노래 못 불러.
나 반대로 해야겠다.
하나, 둘, 하나.
야, 다리 나와. 이쪽 나와. 김서연 나와라, 다리.
어디, 어디?
너 다리 이쪽 나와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원숭이 같아.
오케이.
야, 시간 없어. 일... 산?
산?
산 어디?
김서연 다리 안 올렸어요.
산
얘네 군대 가니까
야, 이거 일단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충성하자.
하자. 이거 이,
충삼하자.
아, 충성 해보자.
아 충성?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아니 근데 그냥 이거 이렇게 이렇게 막 대칭하는 게 낫지 않아?
오른손인데.
오른손에 아니야, 다 오른손에.
다 오른손?
어.
사진으로 보이는 건 왼손으로 보일 거 아니야, 그러면.
아, 빨리 해 그냥.
아, 그냥 하라고. 하나, 렌즈 봐라. 하나, 둘, 셋.
하하.
아, 이건 가족 사진이 아니지. 약간 이렇게 해야지. 아, 지금 팔자 알지, 알지?
아 가짜 웃음, 가짜 웃음해, 가짜 웃음.
안 나. 하나, 둘, 셋.
하하하. 됐다. 됐다, 됐다.
어때?
얼굴이 안 보이잖아.
얼굴이 안 보이잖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하트 일단 해봐.
하나, 둘, 셋.
야, 이거 죽여. 하트는 아니잖아.
아니, <laughs> 저게 뭐냐?
아니야.
해, 이렇게.
그래.
카메라 봐라, 카메라.
어?
아, 맞다.
까먹고 있었어.
아니 바보들.
카메라 보는 거.
주연아, 이거 하자, 그냥 나랑.
아, 싫어.
나 이거, 이거 손.
우리도 붙어, 우리도 붙어.
아, 빨리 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감숭.
우리 다 풀러보고 찍어.
임태 어디 본 거야, 너?
야, 나도 앉아보고 싶어.
나 카메라 렌즈 본 건데.
나도 앉아보고 싶어.
나도 안고 싶어.
앉아, 앉아.
어, 맞아. 우리 우리 넷이 우리 넷이 앉아도 돼? 아, 못 앉구나.
못 앉아.
되겠냐?
너.
신발을 벗을까?
아, 어, 해.
아 빨리 찍어, 빨리 빨리. 티엠아이.
이거 손 뻗을까, 이렇게?
음, 너무 뻗어.
하나,
어, 우리 이제 가까이서 얼굴 뭐야?
하나.
더 모여, 야, 다, 다 보여.
좀 더.
야, 약간 김지연이랑 임수연이
아, 짜증나.
야, 이씨.
이 사이에 해.
아, 빨리 해.
임다희랑 김서연 사이에 있으라고 얼굴이. 그래야 균형이 맞는다.
하나, 둘, 셋.
아, 나 한 번만, 나 렌즈 안 봤어.
누가 아 누가 아니 근데 아, <laughs> 누가 내, 누가 내 귀에다가 웅 소리네.
아! 아, 너무 더워. 왜 이렇게 해?
음.
하나, 둘, 셋.
어우.
아 김지연이 자꾸
아, 숨
어우,
귀에 바람 낸다고.
찬다.
다리 아파.
나 안 했어.
하나, 둘, 셋.
아 그리고 정색 한번 하자. 정색.
하나, 둘, 셋.
렌즈 봤지, 너네?
<laughs> 난 계속 렌즈 봐.
어, 렌즈 봤어.
나도 렌즈 봤어.
나 연예인병 걸려서 렌즈 보기 잘.
어,
응?
그만, 그만.
봤어.
다시 리셋, 리셋.
어떻게? 어깨 동무 해봐.
그래 그래. 팔짱.
어깨 동무, 어깨 동무, 어깨 동무.
어깨 동무 해봐.
아, 싫은데.
아,
이대로.
아, 좀 제대로 서 있어봐.
우리는 그러면, 우리는 그러면 이렇게?
내 엄마.
이렇게? 하나, 둘, 셋.
우리 친한 척 잘한다.
그니까.
<laughs>
어, 그럼 잘했지?
이렇게.
어.
어, 우리.
우리 야 우리 저, 중학교 때, 아
플로킹.
어.
고등학교 입학할 때 일자로 쭈루루 섰던 거 기억나?
아, 그 뒤, 뒤에.
아. 야 의자 빼.
근데 그때 그거 한 세 명인가 두 명이 빠지지 않았나?
의자 빼, 의자 빼, 의자 빼. 알았어, 알았어.
뭔가 많이 부족하긴 하다.
어디 빈자리가 좀 세 명, 세 명.
두 명, 세 명.
허영서랑 응응씨, 응응씨.
아.
빈자리가 좀 야, 그, 그 순서대로 해야 돼.
아, 돼 있는데, 우리?
아, 근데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몰라. 그냥 해.
그럼 키순으로 해, 최소한.
난 이랬어, 난 이랬어.
키수?
아, 그냥 해.
그럼 네가 제일 일빠잖아. 너 일빠 아니야.
그럼 너가 저기, 어?
너 일바 일로 와.
이거 뭔가 안 맞는데?
너 일빠야, 일로 와.
아. 그러면, 어, 이대로 맞는데?
어.
어떻게 하다 보니, 그럼
아니, 좀 이쪽으로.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어, 어, 이쪽.
진짜 바보 같아.
어디를 볼 거야?
화면 봐야지.
일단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뚱 해가지고 서봐. 약간
아, 또 하라고?
야, 좀, 좀 일로 와봐, 좀 일로 와봐.
일, 일자로 약간, 약간 이 자세 있잖아.
차렷.
응, 차렷.
차렷 왜 하라는 거야?
차로
그러니까
아, 이랬어, 이랬어.
이상해.
우리 몇
아, 그냥
약간 나, 나
번 이랬어, 이랬어.
이렇게.
약간 이거 낀 거 같고 이거였어.
뭐야?
어차피 상관없잖아. 빨리 와, 빨리.
막 찍어.
구 분 남았다.
구 분 남았어.
아, 근데 구 분 이나 남은 거 아니니?
벌써?
아, 존나 많이 나왔네.
이제 십일 분 지난 거잖아.
음.
어, 너랑 내가 일종의 하트로 하자.
그래, 하트 하자. 잘 만들어.
하트.
잘 만들어. 좀 더 가운 이쪽으로 와야 된다.
주열이만 짝 없어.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렌즈 보세요.
어, 방금 좀 까먹을 뻔했어.
나도 까먹었어.
응.
아, 임다영 내렸어, 하트.
팍스.
다시. 하나, 둘, 셋.
팍스 해봐, 팍스.
아, 이게 뭐야?
팍스.
임다영 또 내렸어. 하트가 그게 하트냐?
아니, 나 이렇게 했어. 이렇게. 아? 아?
아, 주열이, 주열이.
<laughs> 내 카메라에 대고 계속
깡패 포즈.
오케이.
욕한다고.
깡패.
껄렁껄렁.
하나, 둘, 셋.
음, 껄렁껄렁한데 손을 왜 펴냐?
다 너무 가지각색으로 들어가.
담배손.
아, 아 힘들어. 하나, 둘, 셋.
주열이가 김숭 옆에 가.
아, 김순이네.
숭.
오케이.
하나, 둘, 셋.
붙어, 김절.
어, 나 이거 너무 야한데?
너무
살짝 다리. 야, 이쪽으로 모여. 김주열도 김숭. 김숭 모여.
하나, 둘, 셋.
아니, 그럼 진짜 눕는 건?
엎드릴 때는 아니야?
아니면 여기 가운데 혼자 눕든지 해라.
야, 누구 한 명 인간, 인간
그래, 너 혼자 누워라.
그래, 주열, 주열이가.
그래, 너 혼자 누워라.
어?
얘가 말했어. 근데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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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누구한테?
그냥 너 혼자 누워 이렇게. 아, 그럼 둘이 이렇게 양쪽으로 누울래?
어, 그래, 둘이 사이드로 누워.
어, 그것도 괜찮다.
인어공주야?
어. 근데 김수가 원한 건 그야.
그럼 뭐 그냥 앞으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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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받침이라고.
꽃받침! 저거라고 저거 꽃받침.
야, 다 같이 엎드려, 그러면 빨리.
그래, 빨리 해.
빨리 빨리 하고.
야, 빨리 해라.
나도 힘든데 이거.
아, 빨리 빨리 해. 빨리 빨리. 아, 이게 뭐야?
야, 나.
낮에 먹어, 저녁에 먹어?
나도
그 목요일 날 지금 두 명 되고 너 목요일 날 뭐냐?
언제 먹는?
다음 주 목요일 날?
삼십. 옹키키.
바람에 날리지 않을까?
어, 근데 부실해서 바람 불면 다 날라가.
바람 안 부는데?
바람 안 불어, 근데.
폰으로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임다 핸드폰.
해가 어, 그럼 내일 어디로 뜨지?
따단이야? 두둥. 아니, 그냥 우리는 편한 거 보자. 그냥 두둥은 너무 짧아.
라라라라라. 이게 더 정겹잖아.
나 맞아.
그리고 야, 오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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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나와.
따라다 건너 건너 따 빠바바바바바.
라라라라. 두 군데나
<laughs>
네, 확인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입장. 입장 백이십삼 원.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입장.
네, 감사합니다.
해성막창.
안녕.
저기 세면대 가면 그거 있고. 핸드.
우리는
조용히 하자. 아, 모두 원숭이.
우리는 우리는 모두 원숭이.
저도요, 저도요. One, two, three, 우르르 까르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미소 가실게요.
어.
이건 낮춰줘야지 예쁘다고.
어씨.
좋아요, 좋아요. 약간 이거에 그거 불러줘야 되잖아. 카운팅 스타.
응.
<laughs>
따뜻하니까 더 졸려.
약간 잠 오는 불멍.
역시 하루에 한 시간밖에 안 자도 참 할 짓이 아니야.
맞아.
포장도 되고요.
젓가락 두 개 드리면 되죠?
어, 네.
납작 만두에 오세요.
그 말로만 듣던, 이야.
아, 너네 차 샀어? 안 샀대.
이제 그래 벌집 벌집하고 이거 앞으로 같이 먹으면 완전 한창이.
네가 찍고.
야시장 갔다가 숙소 온 왔습니다. 뿌이뿌이. 그렇게 속삭이듯 말해야 하나요? 아니 창피하잖아. 사람들이 <laughs> 앞에 사람 좀 많긴 하다. 그리고 저기 편의점 물 사러 갔습니다. <laughs> 그 창피하지. 있으시네 진지한. 저기 저기. 이제 첫 숙소 따라다란 입장시켜야 되는데 아니 따라다란 아니라고. 두둥. <laughs> 김서연이랑 임다희가 더럽혀놨으면 어떡해?
탑으로 하는 데인가 봐, 이렇게.
우리 뭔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이거 찍어놔. 이거 잘못되면 <laughs> 그대로 박제당함. 예.
잘못했지만 신나.
아까, 아까 우리 개 혼냈는데. 개웃겨. <laughs> 수영장.
이걸 이렇게 써먹네.
주세요. 목적성을 입력한 후에.
입력해주신 거 아님?
아니야.
삼십구 층 누르자.
눌러.
눌러줘. 힘이 없는데?
엔터.
구.
엔터.
엔터.
근데 여기 바다 view임. 아닌가?
바다 view인데 하나도 안 보여.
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이네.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제 겸손한 집입니다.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까지가 저의 소지라고 보면 되겠네요.
야! 어디 남의 집에 저렇게 조용히야?
어, 오셨습니까?
이거 다 풀합니다.
아, 주인님 오셨습니까?
환영합니다. 저희 집.
아, 주인님 오셨습니까?
여기 저희 집사입니다.
개웃겨.
네.
물 갖다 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는 고급 의류. 삼십사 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네, 화장실 좀 갈게요.
네. 여긴 뭐야?
아, 여기 욕실이 없다. 아, 여기에 욕실 없다. 그럼 다용도실.
우와. 헉! 야, 여기 view가 찐인데?
우와!
대박 예쁘다.
너무 좋다.
주, 주 되게 맛없게 생겼다.
다행. 숭다행. 야, 이거 데울까?
야, 내일은 내일 몇 시에 일어나 다들?
얘들아? 응, 그게 맛있어. 암 시민.
야.
어, 마피아!
원숭이입니다.
원숭이? 원숭이 빠져!
원숭이 빠져!
어디 인간이 문제 빠져!
다음이 공중 주제.
차별, 순결차별.
숭종차별이다, 숭종차별.
순종차별. 해봅시다. 의심가는 사람.
의심가는 사람.
사회자죠.
야, 안지나 서 있어.
야, 그럼
자기에 서 있어.
야, 그리고 카메라 의식 좀 열심히 해줘, 그러면.
십, 십.
어, 열 장이야.
십. 어? 어? 어, 방금 김수 폭행 발언.
먼지, 먼지, 먼지.
한다, 다시 이래, 이렇게, 이렇게.
네.
러브샷! 러브샷! 러브샷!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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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코.
캣. 고릴라. 너 고릴라 왜?
나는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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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너야.
어, 어, 어.
얘야, 얘야.
아니야, 요.
얘,
얘, 내가 가져갔다. 내가 가져갔다.
잠깐만 타임. 피방 들었어. 이 뭐야?
어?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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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타코. 타코.
캣.
숙소 view.
맛집을 찾아서. 어? 대건 명가. 대명. 모르겠는데? 대명. 이런 데 있어야 되는 거 아니? 무서워. 그러니까.
맛있겠어. 여기 이름 뭐였지? 무슨 대건명가? 대건이야? 좋은데? 와우. 와우. 됐네. 받아요.
이렇게.
우리 이거 약간 이렇게 찍으면 되지.
떡볶이도 나한테 주고.
뭐야? 봤어?
我们将竭诚为您服务，祝您愉。